아, 여기를 왜 쏘냐고. 그러면 뚫린 것만 뚫리지 안 뚫리는 건 안 뚫리는데. 아, 진짜.
팡팡입니다. 오늘은 충북 음성에 있는 지금 공장에 왔습니다. 공장에 왔는데 여기도 꽤 규모가 크네요. 오늘 온 목적은 장비 플러싱을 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장비 배관에 미세 물질이 있다 해가지고 그거를 제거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작업은 플러싱하고, 그리고 만약 플러싱으로 안 될 경우에는 고압 세척기를 연결해서 배관을 있는 미세물질하고 이물질을 제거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자, 일단 조립을 하고, 일단 넓기는 넓네요. 공장 안에 와봤더니 다행히 메인은 40mm 썼는데, 그래서 지금 준비한 게 15mm 부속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15mm 발브 하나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 15mm를 준비해온 이 15mm 부속을 연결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 안에 길이 있는데 출입문으로 들어가려면 한 바퀴 완전 뺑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멀어가지고 제가 그냥 창문으로 뛰어넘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웃 쪽에는 빠져나오는 구멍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웃 쪽에 밸브, 말단에 밸브, 이렇게 패스로 밸브로 돌리는 데 없어요?
없죠. 이게 메꾸라거든, 전부 다.
그러면 제일 말단이 어디예요?
말단이 저쪽에서 저는 빼기 빼야 되거든.
그거 한번 보죠. 제일 말단만 확인해가지고,
여기 있는데 이게 다 메꾸라거든, 다.
예.
아니면 요거도 매니폴드도 있고. 아니, 여기도 쏘면서 요렇게 버텨지나, 이게?
버텨지죠?
버텨져요?
예, 왜냐면 얘네들이 웬만한 부속이고 파이프는 15, 압력을 15kg까지 버틴다고요.
아니, 에이!
아니, 이걸로 하면 약한데, 뭐 배관이 터진다고 사무실에서 얘기했대가지고 또 이걸로 바꾼다니까.
아, 터진다고요, 이게?
안 터진다니까. 왜냐면은 얘네들이 아웃이 잠겨 있으면은 압이 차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아웃을 계속 열어놓은 상태에서 밀어주는데 왜 터져? 이거 약하다니까. 아, 나 씨.
한번 해봐요, 그럼.
우리가 압력이 200바예요. 200바면 엄청나요, 세거든요. 근데 우리가 압을 줄인다고 줘서 100바로 맞춘다고.
이쪽으로 하면 되잖아.
아, 여기를 왜 쏘냐고. 그러면 뚫린 것만 뚫리지 안 뚫리는 건 안 뚫리는데 저기 뚫어가지고 하라니까. 매일 저기 사와서 뒷불. 아, 진짜.
이거 40짜리 이것도 메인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인단이에요.
이게 예, 이게 시작점이잖아.
아웃단이 다 막힌 게 아니라 얘가 막힌 거예요.
예.
얘가 나오는 쪽이. 여기 뚫으면 뚫린 것만 뚫릴 거 아니에요. 안 뚫린 건 안 뚫릴 거 아니에요. 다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 뭘로 여기서 뚫냐고.
아니요, 이게 어차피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똑같이 압력을 쏘면은 여기 있는 이물질도 다 같이 나오는 거라니까요.
막힌 건 안 나온다니까요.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100바 싸우면 뭐하냐고. 얘가 100바 다 나오는데 여기는 막혔으면 일로 안 나오지. 여기도 편하긴 한데 저희가 이걸 뜯어주면 니플 사다 여기 꽂아갖고 여기다 하나씩 뚫으면 돼요.
예.
그게 훨씬 편해요. 왜 그러냐면 이걸 다 뚫어야 돼요.
아, 지금 요거 보이는 요 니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 풀어가지고 여기다 레디스 꽂아갖고 여기서 뚫으면 돼요. 그러면 훨씬 편해.
여기 저 가정집 같은 데도 수리하고 그래요?
예, 예.
아, 저기 저 아파트인데 천장에서 누수가 조금 있었었나 봐.
예. 누수돼요?
근데 콘크리트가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졌더라고요. 그런 것도 해요.
아, 그 건물이 엄청나게 오래된 건데, 그거는.
그러니까 보니까 그 엄청 오래된 거죠.
아니, 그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하수구 때문에 막혀가지고 누수인 건지, 수도 누수인지, 그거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그 위에 층에 화장실이잖아요. 물을 한번 버려봐가지고, 물이 잘 내려가면은 무조건 수도고, 물이 안 내려간다 그러면 하수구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0년 된 것 같아요.
아유, 아니, 공구리가 떨어질 정도면은
콘크리트가 이렇게 해서 떨어질 정도면은
그거 진짜 노후가 많이 된 거예요.
예.
아니, 그러다가 화장실 천장 댄저로 떨어져 버리면 사람 똥 누고 있다가 <laughs> 깜짝 놀래. 똥이 쏙 들어가겠네. <laughs> 수고하세요. 와, 이게,
칼슘 덩어리. 근데 제가 제 생각에는 얘가 막혔을 때 얘가 이게 인단이라 인단은 안 막혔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아웃단이 막혀서 여기 구멍이 막혔을 것 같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는 다 얘는 뚫어가지고 제가 뚫었어요. 그래서 발로는 뚫려 있는데 얘는 에어라인, 에어로.
뭘로 뚫으셨는데요? 에어로요?
예.
에어 몇 킬로 쏘셨어요?
6바, 6바.
예? 6바요?
예.
그러면 우리는 더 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뚫렸는데 얘가 안 뚫리는 거예요, 얘가.
예. 그리고 에어로만 쏘셨는데도 뚫리면은 저희는 물로 압으로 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물질이 더 잘 뚫릴 수밖에 없어요.
걱정하셨잖아요. 만약 걔가 안 떨어지고 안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가 온수 고압, 온수로 쏠 수도 있어요. 온수로 쏘면은 슬러지가 더 빨리 녹겠죠. 근데 만약 그렇게 되면 이 장비에 손상이 없냐 이거지.
아,
온수는 온수 상관없어요?
아, 온도하고 상관없어.
우리가 온수가 60도가 되거든요. 60도에 70도.
압력 얼마 정도로 먼저 시작한 거예요?
압력 지금은 낮췄어요.
8,
100 말고 50바로 시작해야 돼. 50바로.
50, 50.
그러니까 좀 천천히 시작했다가 상황 보고 올리더라도. 지금 이렇게 센데
됐네.
4분의 1로 바꿔요, 마.
아, 호스를요?
네.
네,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다 녹물 나오네. 오, 물량 되게 많이 나올 건데, 이거.
많이 나오지.
호스를 아예 길게 가지고 저쪽으로 그냥 연결하는 게 나으실 건데. 아이고, 아이고.
그래, 막힌 거봐, 얼마 되는데. 어떤 게 막,
야, 이게 몇 개예요, 도대체.
24개가.
와, 이 24개 다 싸야 되는 거예요? Oh my god. 아따, 이거 진짜 일일이 이 28개를 다 어떻게 풉니다. 그리고 이거 또 한 대도 있다고 그러는데, 진작에 호스 연결해가지고 하라니까 이제 호스 연결해가지고 이제 말을 듣네요. 아, 하여튼 엔지니어들은 고집이 있어가지고. 근데 고집도 있어야 됩니다. 아, 반장님만 나오고 환상의 조합이네.
아유, 저로 내려가야 돼요.
<laughs> 아따, 이거 녹좀 나와요? 아, 저 물이 흐르는 게 보이네요. 호스가.
왜냐면 중간을
지금 기포 에어가 차가지고 같이 나오는 거 보면은 지금 나온 건 맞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러니까 제가 아까 원래 거의 이제 막힌 데 쪽으로 가다
빠르세요.
예, 예.
보니까 좀 이렇게 좀 볼라다가 아니 왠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더 세게 쓰고자는 얘기잖아요.
예, 최대로 쏴도 지금 틀릴까 말 것 같은데.
지금 8분의 1 호스로 플래싱을 하다가 4분의 1로 바꿨었는데 4분의 1도 너무 압이 약해가지고 지금 83 호스로 해가지고 플래싱을 지금 원해가지고 지금 835 호스로 지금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아, 일단은 와, 저 구찌가 지금 막 일일이 하나씩 한 장비, 이 장비 말고 또 장비 있다는데 이 구멍 하나가 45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45개를 일일이 풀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가 됩니다. 지금 저쪽에서 이제 우리가 구멍마다 이제 물을 수압으로 쏘게 되면은 이쪽 말단으로 이제 물이 드레인 돼 가지고 이제 녹물이고 미생물이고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45개 구멍 중에 몇 개가 지금 물이 안 나오고 있다는데 그걸 표시해 놨으면은 이렇게 시간 많이 안 걸리는데 이분들도 직원분도 모른다고 하셔가지고 일일이 하나씩 다 싸야 됩니다. 야, 이 끝에도 잘 안 들어가네.
이거 안 들어가네.
자, 38로 연결하고, 38로 연결했습니다. 연결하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움직이네요. 야, 녹직거리 거네. 압이 확실히 틀리니까 나오네. 지금 여기 오다 보면은 기포 같은 게 보이잖아요. 기포가 안 나올 때까지는 원래는 해줘야 되거든요. 와, 저 녹물 봐, 녹물 봐. 와, 녹물이 엄청 나오네.
엄청나네, 엄청나.
사람이나 물건이나 때 되면 고치고 다 바꿔야 돼. 얘가 압이 얼마나 싸냐면요, 시멘트하고 송판 2cm짜리를 뚫어버려요. 예.
이게 사람도 뚫겠구만.
예. 200바면은 엄청난 거예요. 얘가 준설 차량용이라서. 종 울리면 쉬는 시간 아니야? <laughs> 별로 안 나오는데요?
하얀 물 나오는데?
뭐라. 그 아까 각이 안 맞아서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전산봉이.